이제 맨투맨을 꺼낼 시기가 되었어요. 슬슬 옐로우 제품도 꺼내줍니다. 옐로우 도금한 별 시리즈 제품들로 맞춰주고 투톤 도금 포인트, 캐주얼 느낌 가득. 옐로우 제품을 착용하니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. 옷 위로 올라오게 살짝 긴 목걸이 착용, 귀걸이도 살짝 bold하게 포인트. 가을에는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. 청바지에는 화이트 제품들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여러 제품들로 layered 해줍니다. 발랄해 보이는 데일리룩 완성! 주얼리들도 발랄하게 착용. 팔찌는 layered해서 여러 개 착용하는 게 이뻐요. 반지와 귀걸이에 bold한 느낌 한 스푼 얹고 미니별 목걸이로 살짝 포인트 주면 데일리룩 끝!